부산에서 뭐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장덕풍천 장어, 여기 와가지고 같이 마셔보면 좋을 것 같은 술이 있어가지고 어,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장어를 먹으러 와서 오늘 같이 먹으려 했던 술이 뭐냐? 짜란, 분자입니다. 최자님이 만드신 거고, 그때 저희 리우디에 한해님이 오셨을 때 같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분자를 한번 드셔보셨는데 와인 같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해님이 뭐 전통주를 좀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리미뿌리 같은 경우도 저희가 콜라보도 했었고 저희가 공부도 하고 했었던 전통주인데 어, 그 전통주도 괜찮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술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과 음식, 그 즐거움을 아는 분께 분자를 보냅니다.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최자. 저는 최자님이 만든 술이 사실 엄청 기대가 돼요. 왜냐면 자타공이 굉장히 먹고 마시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일가견해 가지고 만든 술은 도대체 어떠한 술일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제 손으로 주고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합은 소고기나 이런 게 좋다고 되어 있는데 뭐 복분자는 뭡니까? 장어 아닙니까? 그래서 장어랑 먼저 진행을 할 거고, 여기가 소고기도 같이 해요. 그래서 소고기도 같이 먹어볼 예정에 있습니다. 한번 아, 와인이래. 복분자 먼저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꽤 짙은 편입니다. 진짜 그냥 따라져 있는 것만 보면 와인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십이 도라고 되어 있는데 십이 도면 와인에 가까운 도수죠. 보통 와인이 십삼 도고 요즘에 해가 뜨거워짐으로 인해서 뭐 십삼 점 오 도, 십사 도가 이제 쉬운 요즘이긴 하지만 지금 십이 도면은 그래도 전통주 치고 네, 낮은 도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과실로만 이 도수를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아시겠지만 과일 자체가 당이 엄청나게 극적으로 높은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Brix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식용포도라고 해서 십일 Brix면 높은 걸로 판매를 해요. 근데 그걸 절반으로 만드는 게 이제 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일 도로 만들 수 있는 도수는 거의 오 점 오 도에 그친다는 거를 저희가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십이 도면은 굉장히 높은 거라고 할 수 있죠. 뭐 설탕을 첨가하지 않고도 이 정도로 만든 거면 정말로 좀 진정성 있게 과실의 뉘앙스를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색은 진짜 와인 같아요. 진짜 와인색 같아요. 눈물 같은 경우도 되게 좀 제법 촘촘하게 잡히고, 일단 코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온도가 실온입니다. 코에서 사실 알코올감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코에서 약간 잘 익은 느낌도 있지만 설익은 느낌이 공존을 함으로 인해서 낮은 온도에서 좋은 침용을 해서 만들어진 와인이, 아, 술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네, 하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 술인 것 같아요. 일단 코에서 약간 사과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사과랑 복분자가 섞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과의 그 약간 상큼한 느낌, 상큼한 느낌보다 오히려 시큼한 느낌 이런 것들이 좀 같이 코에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꽤 잘 익은 것과 설익은 느낌에서의 그 베리에이션이 꽤 코에서 좋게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드라이하긴 합니다. 게다가 산도도 굉장히 좀 발랄하게 표현이 되고 볼륨과 산도의 밸런스가 꽤나 좋게 표현이 됩니다. 코에서는 역시나 포도가 아니기 때문에 단조로움이 있다. 입에서는 좀 진짜 완전 좋은데요? 입에서 탄닌감이 어느 정도 있는데, 근데 지금 이 술 같은 경우는 와인이 살짝 나이가 들었을 때 입에서 탄닌 같은 게 녹아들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나이가 들었을 때 퐁듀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녹아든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되게 마시기가 수월하고 편해요. 진짜 좋은데요? 마음에 드는데? 장 대표가 지금 구워졌어요. 장어를 소금구이로만 먼저 해서 딱 간장만 살짝 찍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심각하게 위험한 조합인데요? 장어가 아무래도 워낙 기름진 이제 생선이니까 거기서 기름진 생선의 뉘앙스를 먹자마자 입에서의 약간의 달콤한 뉘앙스와 볼륨과 산도가 그 모든 것들을 되게 깔끔하게 날려줍니다. 진짜 이거는 좋은데요? 조금 아쉬운 거는 술이 당도가 아예 없는 것 같지가 않아요. 꽤나 드라이하게 느껴지는데도 당도가 없는 것 같지가 않거든요. 음식이라는 게 입에서의 당이 생기면 입에서의 볼륨과 자기만의 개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장어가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 싶었는데 얘가 그 장어의 모습을 좀 깨끗하게 클린하게 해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좀 지나치게 먹었던 음식에 대한 기억을 잊게 만든다? 이런 것들이 아쉽다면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술만 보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일단 산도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과실주에 치고 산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성분이 참 좋아할 맛? 가볍고 무겁지 않아가지고 마시기 편한.
장 대표는 사실 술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술을 좋아하지 않는 입장에서도 편하다라는 평입니다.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간 향이 좀 퍼지고 있어요. 사실 와인도 다 똑같습니다. 와인이 향이 너무 퍼지면은 사실 온도를 다시 낮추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온도를 낮출 수 있는 여건이 되면 온도를 낮춰서 어, 한 번 더 리뷰를 하는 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시원하게 먹으면 와, 이보다 더 좋은 한국 전통주 과실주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기가 이게 시그니처 소스래요. 살짝 매콤한 소스에서 제가 봤을 때 복분자에서 나오는 산도보다는 사과에서 나오는 산도가 훨씬 더 강할 것 같거든요. 사과 농축 발효액이라고 하니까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제가 봤을 때는 초에 가까운 산도의 뉘앙스가 어느 정도 뽑혀 나왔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게 섞여서 이런 밸런스를 맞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밸런스적으로 저는 되게 뛰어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거 진짜 좀 추천. 얼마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만약에 한국 술 기준에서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라도 저는 마셔볼 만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에 저희가 센조라는 저희가 수입하는 쌍소라는 품종으로 매칭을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비슷한 뉘앙스입니다. 비슷한 뉘앙스인데 와인에 비해서 복합미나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지만 한국 술인 것과 함께 밸런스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한 술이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리아주에 소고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소고기 구워 먹을 때 한 번 더 언급을 드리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갈비살을 시켰다가 너무 잘 맞아가지고 정신없이 먹다가 갈비살을 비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채끝 등심으로 지금 마시고 있어요. 일단 갈비살이랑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채끝 등심보다 확실히 기름짐이 있는 게 이 술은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스 버킷에 조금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해서 마시니까 과실 느낌이 훨씬 더 잘 삽니다. 밸런스가 굉장히 좀 뛰어나고 소고기가 가지고 있는 육향과 기름짐이나 이런 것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장어보다 고기가 조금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마리아주에 소고기라 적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복분자가 장어지 무슨 소고기랑 잘 어울려 라는 생각을 사실 하고 왔단 말이에요. 와, 그냥 없어졌어요. 갈비살 없어지고 지금 채끝 등심이랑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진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 와인은 약간 좀 전천후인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기름진 음식일 때, 기름진 음식일 때 탄닌과 이런 산도가 정말 이 기름짐을 없애주는 데 있어가지고 정말 극강의 모습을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이 분자, 와, 역시 최자님이 만든 이 술을 여태까지 제가 연예인이 술을 콜라보하거나 술을 만들었다 해가지고 리뷰를 웬만한 거는 다 해봤을 거예요. 근데 엄청나게 제가 극찬을 했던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까지 만족스러웠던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런 구운 느낌에서 약간 훈연된 느낌도 살짝 있고 거기에다가 기름진 느낌이 같이 포함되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최자님한테 짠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